그렇지.
와, 아저씨.
그, 어?
조용히 해라. <laughs> 오늘도 혼자입니다. 오늘도 혼자야. 예, 여러분들한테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예, 따따블 멤버들이 있어요. 예, 근데 다들 사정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혼자인데, 일단 오늘도 <laughs> 오늘도 약간 땜빵 느낌으로 어, 이 친구 또 불러봐야죠. 아, 이거 급할 때는 항상 이 친구 불러야 됩니다. 이 친구 또 불러야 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수빈아. 어, 수빈아 자고 있었니?
아, 어쩐 일이세요?
어, 아니요, 아니, 뭐, 자고 있었어?
응.
그럼 지금 집이겠네.
집이지.
지금, 야, 따따블 촬영해야 되는데, 좀 너가 필요한 상황이거든?
잠시만요. 따따블 촬영?
어, 따따블 오늘 또 이제 촬영해야 되는데, 너가 딱 필요한 상황이야. 수빈아, 너가 진짜 필요해. 오늘은.
그러면 오 분이면 될 것 같은데?
오 분이면 된다고? 아니, 아니, 야, 그러고 보니까 내가 장소도 말을 안 했는데, 어딘 줄 알고 오 분이라고 가능하다고 하는 거야.
아, 내가 봤을 때 오 분이면 될 것 같은데. 따따블 촬영이면 오 분이면 되지.
아니, 야, 여기가 홍대거든?
홍대면은 내가 뭐 일산이니까 사 분 이십 초면 되겠네.
아니, 사 분 이십 초. 아니, 야, 그 차를 아무리 세게 밟아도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데? 하여튼 내가 주소 보내줄 테니까 와줄 수 있지?
음. 아, 뭐 그 정도야 뭐.
오늘 컨텐츠 너 위주로 간다.
아.
어, 너 위주로 갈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여기 어딘 줄 알고 와? 야, 나나. 인물 퀴즈를 할 건데 이걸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은 사람이 여기 왼쪽에 뜰 거거든?
어.
그 사람을 맞추면 돼.
아, 누군지?
그 사람 이름을.
오케이, 오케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수빈이 떴어. 그러면 이수빈 치면 돼.
이수빈 치면 되는 거야?
어, 시작하고 이거 한번 커서를 옮겨줘야 돼.
어. 응.
이병헌, 조우진, 이황, 예지, 채영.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변요한. 아, 이런 게 생각이 안 난다니까, 이렇게.
그래, 갑자기 이러는구나.
리액션 안 할 거야, 근데?
<laughs> 아니, 아니, 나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 계속.
야! 야, 아니, 어이가 없네. 야, 아니, 나 진짜 어이, 너 방송 안 할 거야? 아니, 방송, 아니, 방송, 아니, 방송 안 할 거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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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니, 내가 이게, 나도 이렇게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었어. 아, 맞아. 아니, 내가, 이게 나, 나도 와, 이러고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보고 있었어.
아, 나 열받네. 어이가 없네.
누구지? 누구지? 이렇게.
우리 둘이 힘을 맞춰가지고 한번 맞춰보자.
아, 오케이.
어떻게 몇 문제 맞출래? 이십 문제, 삼십 문제.
이십 년 가지.
이십 문제, 일단 이십 문제 한번 해보자.
어, 이십 년 가지.
손기정, 이병헌, 노윤서, 박서준.
어, 기정. 이명헌, 그치. 아까, 노윤서, 그치. 맞아.
야, 나 혼자 하는 거야. 영심, 뭐야, 이거 영심.
한이, 한이, 한이야, 한이야. 아니야.
아이유, 황희찬.
아이유, 그치. 황,
야, 뭐 아무것도 안 해, 너. 박, 박보검.
박보검, 박보검.
박보검. 어, 누구야?
그, 그, 김구 선생님.
아닌데!
김구 선생님.
윤동주!
윤동, 어?
윤동주!
누구, 누구, 누구.
잠깐만.
내 친구, 아, <laughs> 내 친구인 줄 알았어.
남주야. 아, 근데 멘트가 너무 안 좋다, 너. 야, 이십 문제만 가자, 수빈아.
그래. 추성훈, 추성훈, 추성훈.
추성훈, 한지민.
어, 어, 그렇지.
와, 그, 아저씨.
어,
조용히 해라. <laughs> 다시 가자. 모모.
그렇지.
누구야?
얘는 무무.
김고은. 김고은. 아, 이 아저씨.
얘, 얘 씨, 그.
이 아저씨. 현봉식. 아, 이거 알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아니, 나.
아니, 너 지금
현봉식 아저씨 몰라.
정해.
어, 그래.
김세정.
김세정.
아이유.
아이유. 율곡이.
정약용. 아, 허준이야.
아, 그 어렸을 때 공부 안 한 거 아니야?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너는 한문을.
야, 근데 너무 어렵잖아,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 여기 지금 이거 동의보감 있잖아.
아, 난 오지명 아저씨인 줄 알았어. <laughs>
동의보감 딱 들고 있으면 허준이지.
카리나.
카리나.
야!
문 열어주세요. <laughs> 아니.
이은재. 아, 이성은. 아니. 김희원.
김희원. 그 다나카.
다나카.
어.
누구야?
저기다 한석규. 한석규.
한석규, 한석규.
아!
정규스.
정 교수님은 또 무슨 교수님이셔? <laughs> 아니 자리.
황정민.
황정민.
아까 같이 보여줘. 양세찬.
양세찬이.
김고은이.
그렇지.
고수.
응.
수지.
수지 수지.
추성우. 어, 야, 야, 가수. 아, 추성춘이라, 추성춘이라 적어서 추성춘이라고.
아.
자, 가자. 이십 점만 가자. 일 단계니까. 기안 팔사. 박은빈.
박은 박 박은비.
봐봐, 이게 잘, 그게 안 된다니까. 유관순.
유관순 누나.
어. 거미.
거미 거미. 아까 제니 제니퍼.
제니, 아까 너무 맞췄던 거. 조승우.
조승우 조승우. 고수 고수.
고수. 박지성.
어. 이상준 이상준.
이상준.
두꺼비 아저씨.
정웅인.
정웅인.
누구야?
네.
조이.
조이.
카리나.
카리나. 이 윤동주.
윤석민!
윤성민.
바보야. 이수지.
이수지. 그리고 이 딱 김딸기.
누구야? 지수?
지수.
어, 지수 맞았어.
이거 이 이 이 이 이순신.
이순신. 어, 어, 어!
어. 김고은.
가자, 가자.
그 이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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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남창희.
남창희 남창희.
가자, 가자. 한지민.
한지민. 그렇지. 그 저기 누구야 그 홍 홍서범.
홍진경. 홍진경.
어 어 어.
홍야.
여 여진구.
여진구. 여진구멍.
이 이 이 이.
세종대왕. 가자. 유연사야.
유현.
방해하지 마.
얘, 얘 누구야?
김풍.
김풍? 수풍.
아!
얘 걔 걔 걔 장도연.
전도, 장난! 전도연 적을 뻔했어. 아니, 근데 이거 오십 점으로 갈 수 있었어. 야, 이런 느낌은 오십 점 도전해봐.
아, 도전해야지.
어떻게 할래? 그리고 너 옆에서 그 이상한 말 하지 마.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아닌데 그거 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어, 양세찬이 신세경.
양세찬이, 아이린, 이상준, 손흥민, 어, 어, 박지성, 여진구멍, 임영웅, 어.
뭐야? 두꺼비 아저씨. 손흥민 아저씨. 박지성. 여진구멍. 임영웅, 이강인,
이강인, 송민호, 조세호,
음. 조세호, 이 양배추 싸는 거.
채영,
채영. 아, 나연이잖아. 누가 봐도 나연인데 채영이라고 쓰냐. 나연인데 나영이.
누 어디 있는데?
이나영. 어?
누군데? 누구 뭔데?
애프터스쿨.
트와이스 임마, 트와이스.
트와이스 그래.
아이린, 남창희, 최민식, 누구야?
아이린, 남창희. 아, 많이 보네. 최민식, 태양, 태양. 태양이잖아, 태양.
랩몬스터!
태양! 누가 태양인데 왜 그래? 근데 태양이라 그랬잖아.
<laughs> 어, 너를 못 믿게.
나를 안 소리를 안 해? <laughs> 아니, 랩몬스터라니.
<laughs> 차은우, 이상준, 이병건이, 송승헌이, 임영웅이, 손담비, 누구야?
음. 음. 그렇지. 음. 음.
정국,
김희철.
김희철. 오, 좋았어. 이번에 좋았다. 조이, 유관순, 남주혁이, 오, 좋았어.
음. 음. 남주혁.
박서준이, 이강인이, 조세호, 태양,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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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민식, 누구야?
그렇지.
키, 키, 김응수, 조진웅이, 이수지.
어. 어, 김문호 씨. 조진웅. 그렇지.
가자!
영심이.
가자봐! 가자, 가자! 남창희, 전도, 장도연, 장도, 아, 전도연 쓸 뻔했어.
어. 장도연. 송민호.
송민호, 주호민, 정경호, 피오, 김민재, 김민재.
응. 어. 어. 피오. 김민재.
와, 제니, 윈터, 김풍, 이광수, 세종대왕, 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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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리, 이병헌, 지수,
제니. 윈터. 김풍. 이광수. 어. 나연. 어, 김태리. 이병헌. 어.
남국민, 남국민, 문세윤, 문세윤, 김세정, 누구야?
어. 문세윤. 문세윤. 어. 김세정. 지코.
지코, 지오, 좋았어. 이순신, 고수, 유연석, 기, 기안, 팔사, 이, 카리나, 황정민, 야, 가자!
어. 고수. 유연석. 기안팔사. 이, 이. 카리나. 황정민.
한지민, 여진구, 박은빈,
한지민. 여진구, 여진구. 됐다, 됐다! 박은빈. 양세찬.
양세찬, 야, 좋아. 가자. 거미, 손석구, 누구야?
거미. 손석구.
누구야?
얘, 그, 얘 붕어빵.
누구야? 배성재!
어.
배성재! 아니, 붕어빵. 박재범, 제이팍, 황희찬, 야, 가자! 윤봉길, 에일리,
윤봉길사. 에일리. 양조위. 양조위! 뭐해?
아야, 아, 양조의 이용진. 아, 이용진이 생각 양조위를 옆에서 하니까.
아.
야, 나나. 내기를 해, 지금?
어.
그러면은 세 번에서 최고 기록 나부터 할게.
그래. 어.
류현진, 에일리, 박은빈, 김응수 좋아 좋아 윈터 주성훈 좋아 좋아 이명 임영웅. 아! 아! 임영웅 하셨어. 아, 이번에 그래 한 칠십 점 했었어야 되는데 삼십칠 점.
갑니다. 에일리. 아, 뭐야?
에이아이 이아이 이 거꾸로 해도 똑같은 이아이.
아, 씨. 아, 잠깐만. 아, 할 수 있어. 잠깐만.
못해. 빵점. 이수민 빵점.
김희철, 서준, 추성훈,
자, 오 좋아. 오 좋아. 테리 보가드.
김태리, 그리고 주호민, 그리고 양조위.
오케이. 펄 펄. 오, 너 어떻게 알았어? 모르죠? 이거 몰라요. 양조위 조인데 이런.
아! 양조위가 아니었어?